자, 이제 우리가 이제 변액보험 전까지 마지막 강의, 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이제 생명보험과 세금. 우리가 이제 모집인에서는 세금 부분이 한쪽에 이제 통합돼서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제 금융소득을 앞에 금융시장 쪽에서 다뤘기 때문에 금융소득과 세금을 먼저 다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생명보험과 관련된 세금. 우리 생명보험과 관련된 세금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니까 다시 리마인드 한다는 차원에서 제가 포인트 짚어드리는 부분들만 가지고 푸시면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대부분 비슷한 문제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정답을 골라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장성 보험료에 대한 세액공제, 그죠? 우리가 기, 기본적으로 여러분 기억나시죠? 모집인에서도 보험료 납입 시 세제 세택, 그죠? 세액공제를 받는 어, 보장성 보험료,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보험금을 수령할 때, 그죠? 비, 보, 우리가 보험, 어, 보험 차익에 대한 비과세, 그죠? 그 다음에 연금 어, 과세, 분리, 부, 연금 분리과세 선택 하는 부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야, 여기도 동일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대로 나오니까 또 실은 시험 문제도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랑 다른 거 하나도 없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거니까 리마인드 하시고요. 저는 이 부분은 꼭 제가 우리 그 모집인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은 여러분들 실제 영업하실 때 뭐 도움되는 부분, 우리 모집인 자격시험에서 어떤 부분이 있었습니까? 이런 부분 도움이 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전히 여러분들이 영업하시는 데 도움이 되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료에 대한 세액공제는 누구한테만 되는 거예요? 예, 근로소득자, 이게 첫 번째 우리 암기사항이죠. 그 다음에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 금액이 어, 일정한 금액 이하인 경우에는 항상 뭐였습니까? 우리가 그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십이 퍼센트가 적용된다. 그죠? 근데 우리가 보장성 보험료 중에 장애인이나 뭐 이런 경우를 어, 근로자인데 장애인을 어, 피보험자로 하는 경우, 수익자로 하는 경우에는 각각 보장받을 수 있었죠. 그죠? 장애인도 보장받을 수 있었죠. 그죠? 장애인인 경우에는 우리가 몇 프로였습니까? 십오 퍼센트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십이 퍼센트인데 우리가 만약에 피보험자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기본공제 대상자로 피보험자를 정했어야 되는데, 그죠? 만약에 부모다라고 하면 나이가 육십 세 이상, 그 다음에 자녀라고 하면 만 이십 세 이하이고 연간 소득 금액은 전체가 다 예, 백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대신에 배우자인 경우에는 나이에 상관없다. 이런 정도만 하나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제자매는 거의 나오는 문제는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어, 부모를 내가 기본 공제 대상 피보험자로 했을 경우에는 육십 세 이상이어야 되고, 항상 어, 기본 공제 대상자 전체, 뭐 부모가 됐거나 배우자가 됐거나 자녀가 됐거나 형제자매가 됐거나 모두가 다 소득은 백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만 원 한도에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십이만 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장애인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였습니까? 십오만 원. 그죠? 십오 퍼센트니까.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십칠만 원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 십오 퍼센트까지 우리가 가능하다. 피보험자 또는 수익자로 해야 되는데 당연히 근로소득자가 기본 소-, 그 공제 대상자 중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전용 보험에 가입한 경우에는 보장성 보험료와 별도로 십오 퍼센트까지 우리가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세액공제입니다. 소득공제가 아니라 보험료 납입 시에 적용되는, 어, 세제 혜택은 세액공제가 되고, 소득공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종합소득이나 이런 거 할 때 소득공제가 되는 거죠. 보장성 보험을 중도에 해지한 경우에도 우리가 환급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해지 시까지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서 세액공제 받고 추징도 없고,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액 소득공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혜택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장성 보험은 여러분들이 가입하시고 해, 혹시나 사정이 생겨서 해지가 되더라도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낸 게 있다 그러면, 예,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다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장성 보험의 세액공제 적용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을 초과한다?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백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되고 백만 원 이하여야 되겠습니다. 그거는 기본공제자가 누구이라도 상관없고요. 자, 기본공제자에 대해서 부양가족을 피보험자로 하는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납입한 거. 자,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공제 대상이 아닌 거고요. 근로자가 배우자를 피보험자로, 어, 일반 보장성 보험료를 연간 백만 원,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보험료를 백만, 백만 원 납입한 경우 따로따로 바-, 가-, 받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십칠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다. 자, 근로자가 본인을 피보험자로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를 백만 원 가입, 장애인 본인을 가입해도 가능한 겁니다. 십오만 원은 받을 수 있다. 자영업자는 우리가 보장성 보험은 누가 안 된다는 거였어요? 예, 자영업자가 안 되고 근로소득자만 가능한 거니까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피보험자가 태아인 거, 우리 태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제가 불가한 내용이 되겠고요. 자, 일시 납부한 보험료 똑같이 우리 납부일이 속하는 연도의 근로소득에서 우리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납분 보험료는 당연히 날, 실제로 납부한 그 해에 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안 냈는데 어떻게 받습니까? 내가 앞으로 낼 건데요? 그런 거 없죠. 세액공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낸 보험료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회사에서 근로자를 위해 대신 납부해 준 거, 대신 납부해 준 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내가 낸 거 아니니까 내가 받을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은 앞에서 나와 있는 요 우리가 자영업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각각 했을 때 우리가 근로자가 장애인, 그죠? 대상일 경우에는 각각 별도로 보장을 받아서 이십칠만 원까지 보장받는다. 그런 내용이 시험에 나오겠습니다.
보험료 납입 시의 세제 혜택에는 보장성 보험료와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 적용 사례, 어, 이런 부분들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세-, 세제 혜택이 바뀌었어요. 세금. 어, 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올해 새롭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뭐 어떤 기준이나 어떤 이런 내용들이 바뀐 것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우대 혜택을 주는 십오 퍼센트 기준이 좀 바뀌었어요. 원래는 우리가 어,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예, 근로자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처럼 개인 사업자나 아니면 소상공인들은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우리 대상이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면 다 가능해요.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연금계좌라고 하는 경우는, 어, 연금저축계좌와 퇴직연금계좌를 합친 것을 말합니다. 연금저축, 퇴직연금계좌를 합친 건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디비형이라고 하는 거, 회사가 보장해 주는 것은 제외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 우리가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세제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디비형은 제외한다. 그런 거 기억하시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연금계좌 세액공제 같은 경우, 또 우리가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도 다 몇 프로였습니까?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종합소득 금액이 좀 적은 사람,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 어, 근로소득이 좀 적은 사람에 대해서는 요 세금 혜택을, 세액공제 혜택을 좀, 어, 확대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 금액 기준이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사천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사천오백만 원, 종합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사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총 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요거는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 사이에 있는 사람, 그죠? 종합소득이 사천오백 또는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몇 프로를 적용한다고요? 네, 십오 퍼센트. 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방소득세를 제외한 금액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천오백만 원, 종합소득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예, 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받고 있고요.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유도하기 위해서 증권회사에서 아이에스에이라고 해서 많이 여러분들에게 판매했던 상품이 있는데 그것도, 어, 우리가 연금저축 계좌로 전환했을 경우에는 예, 십 퍼센트 또는 삼백만 원 이하, 삼백만 원, 십 퍼센트 또는 삼백만 원 중에 적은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뭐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아이에스에이가 혹시나 세금 문제로 나오면 여러분들은 십 퍼센트 또는 삼백만 원 중에 적은 금액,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대표적인 보험료를 납입 시에 세제 혜택 중에 하나다. 그죠? 보장성 보험료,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근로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면 다 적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만, 어, 좀 더 혜택을 넓혀주기 위해서 종합소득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사천오백만 원 이하 또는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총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적용하고 있다. 좀 더 확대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금계좌 납입 한도에 대해서도 과거에는, 아, 이 부분도 좀 바뀐 부분이 되겠는데요. 과거에는 어떻게 적용을 했습니까? 예, 오십 세 이전, 오십 세 이후. 그래서 오십 세 이후에 대해서는 좀 더 많은 혜택을 줬어요. 그죠? 오십 세 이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적은 혜택을 줬는데 이게, 어, 작년 연말로, 예, 소멸이 돼버렸습니다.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오십 세 기준 이런 거 잊어먹으시고요. 우리가 기존에는 우리가 연금저축계좌에 사백만 원, 퇴직연금계좌에 삼백만 원. 요 삼백만 원은 꼭 삼백만 원만이 아니라 요 두 개를 합친 칠백만 원까지. 그죠? 근데 요 두 개를 합쳐서 최대한 우리가 칠백만 원까지만 보장을 해줬습니다. 개정 전에는. 근데 그러니까 칠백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연금저축에 사백만 원을 포함한 금액이니까 연금저축 계좌에 사백만 원이 없는 경우는 퇴직연금 계좌 단독으로 칠백만 원까지는 다, 예, 세액공제 혜택을 받았어요. 연금계좌 세액공제를 받았는데 올해 바뀌어서 뭐라고요? 예, 연금저축에 우리가 육백만 원, 그 다음에 퇴직연금 포함해서는 구백만 원. 아시겠죠? 그러니까 연금저축 계좌에 육백만 원, 퇴직연금 포함해서는 구백만 원까지 우리가 보장을 받는다. 이게 되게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엄청 큰 금액이에요. 여러분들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연금저축계좌하고 퇴직연금계좌 합쳐가지고 만약에, 어, 팔백만 원을 납입을 하셨다. 옛날에는 칠백까지니까 팔백만 원 중에 백만 원은 보장을 못 받았는데 지금 구백만 원으로 확대가 됐으니까 구백만 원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백만 원까지 적용을 받으시니까 팔백만 원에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는 거예요. 물론 십이 퍼센트를 받든 십오 퍼센트는 내 종합소득 금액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종합소득 금액이 육천만 원이다. 그러면 우리 아까 사천오백만 원 이하까지는 십오 퍼센트를 적용하니까 육천만 원은 몇 프로를 적용받는 거예요? 그냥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으니까 내가 만약에 종합소득 금액이 육천만 원인, 어, 육천만 원인데, 어, 만약에 내가 연금계좌, 퇴직연금계좌 합쳐가지고 팔백만 원을, 어, 내가 불입을 했다. 그러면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팔백만 원 곱하기 십이 퍼센트니까 구십육만 원. 구십육만 원을 내가 낼 세금에서 공제를 받는 거예요. 큰 거죠. 여러분들 이자 같은 경우 구십만 원, 구십육만 원 벌려면, 예, 얼마를 은행에 넣어 놓으셔야 됩니까? 그죠? 요즘 금리가 높아졌어도 아마 오 퍼센트 정도만 잡아도 여러분들이 은행에 뭐 이자소득세 제하면은 이천만 원을 맡기셔야 여러분들이 일 년에 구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만 원을 예금해 놓은 금액만큼을 돌려받는 거니까 엄청 큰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마시고, 어, 이 가입되지 않으신 분들, 연금저축계좌나 아니면 퇴직연금계좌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다 이 부분을 상품을 유도하시고 설명해 주시면 되게 좋겠다라는 부분이고, 특히나 연금계좌, 저축계좌로 우리가, 어, 가입을 유도하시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보험료 납입 시에 세제 혜택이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해서 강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기존과 동일하게, 어, 유-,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 요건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로소득, 근로자 관계없습니다. 종합소득이 있는 경우에 적용이 되고요. 어, 우리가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면 가능하고 연간 천팔백만 원입니다. 조건이 이렇게 있고요. 우리가 연금 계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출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 받으셔야 되고 가입일로부터는 오 년이 경과 후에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만 받아갈 수 있어요. 다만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의료 목적이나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한도에 관계없이 우리가 연금을 수령할 수 있다, 인출한 금액을 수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조건이, 인출 요건이 오십오 세, 왜냐면 연금은 오십오 세 이후에 받는 거니까 오십오 세 이후고 가입일로부터 오 년 이상 경과가 되어야 우리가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돈을 내고, 내가 오십오 세라 그래서 내가 지금 돈을 내고 연금을 수령할 수 없어요. 왜냐면 세액공제를 받으시는데 혜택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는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라고 하면 연간 소득이 천팔백만 원, 연간, 아, 연간 납입한 금액이 천팔백만 원 이내에 대해서는, 어, 연금계좌 세액공제 요건을, 어, 적용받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간 천팔백만 원 이내입니다. 저축성 보험. 이제 우리가 보험료를 납입할 때는 보장성 보험료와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있었고, 보험금을 수령할 때는, 예, 보험 차익에 대한 비과세, 그죠? 또는 연금으로 수령받는 금액의 연금소득의 분리과세, 이런 것들을 적용받는 혜택이 주어지는 거예요. 첫 처음에 우리가 저축성 보험에 대한 비과세, 우리가 비과세를 받으려면 보험에 몇 년 이상 가입해야 된다 그럽니까? 여러분들 소개하시죠? 예, 십 년은 다 공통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천십칠 년 전까지는 이억 원을 일시로 내서 우리가 연금을 수령할 때 비과세 혜택을 줬었어요. 십 년을 유지하면. 근데 한도를 줄였습니다. 일억 원으로 줄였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그러면 현재는 얼마라는 거예요? 일억 원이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찬가지로 십 년 이상이고 납입을 적어도 오 년 이상 하고 나서 십 년 뒤에 찾아가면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이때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는 매월 납입하는 기본 보험료가 균등해야 된다라는 거고, 선납보험 기간은 육 개월 이내여야 되고 매월 내는 보험료는 월 백오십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 조건이 있습니다. 요 조건을 충족하는 것을 뭐냐라고 물어보는 시험도 나오고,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의 비과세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거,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십이 개월 이내 이런 식으로 틀린 숫자를 내놓는 거 우리 모집인에서도 봤고요. 변액에서도 동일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저축성 보험의 보험차익 비과세 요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종신형 연금보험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오십오 세 이후부터 사망시까지 연금, 그러니까 종신으로 연금을 수령한다. 오십오 세 이후부터. 그러면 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종신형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저축성 보험은 예, 비과세 요건에 충족을 해서 비과세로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연금의 형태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고 사망시 보험계약 및 연금 재원이 소멸해야 되는 거고, 연금 지급 개시 후에 사망일까지는 중도 해지가 불가한 거죠. 내가 돈을 받다가 갑자기 해지를 하게 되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신형 연금보험은 중도 해지 불가다라는 부분이고요. 최근에 시험 문제에서 계약기간 기산일을 변경하는 시험 문제가 종종 나오는데, 그때 계약기간 기산일을 변경할 수 없는 게 있었어요. 저축성 보험의 계약기간 기산일을 변경할 수 없는 조건이 뭐냐면, 피보험자가 또는 보험 수익자가 변경됐을 때는 계약 기산일 변경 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계약자라든지 아니면 보장성 보험에서 저축성 보험으로 전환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최초 계약한 기본 보험료의 한 배를 초과해서 납입하는 경우에는 계약일을 변경해서 새로 납입일로 해서 우리가 계약기간을 다시 기산한다는 거예요. 다시, 어, 그때부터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건데, 기산일 변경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게 뭐라고요? 피보험자의 변경은 계약 기간 기산일 변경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피보험자나 보험 수익자의 변경은 계약기간 기산일 변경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런 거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금소득 분리과세가 있습니다. 연금소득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리과세를 적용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기간 우리가 연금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적인 재원이 필요해서 노후자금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혜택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종합연금, 총연금액의 합계액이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 우리가 만약에 사적연금 합쳐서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를 신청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연금소득으로 우리가 분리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오십오 세 이후 수령하는 겁니다. 종신연금 똑같죠. 오십오 세 이후고 가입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해야 돼요. 가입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하고 우리가 오십오 세 이후에 수령을 하게 되면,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수령을 하게 되면 그때까지 우리는 이런 조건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우대 조건으로 세액을 공제받는다. 세율을 적용받는다. 대신에 만약에 연금 수령 요건이 미충족해서 수령하게 되면 그게 종합소득에 가서 가산이 되는 게 아니라 기타 소득으로 봐서 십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원천 징수됩니다. 자, 요것도 중요합니다. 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거. 기타 소득 십오 퍼센트. 그죠? 연금 수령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연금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 십오 퍼센트를 적용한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연금소득자 나이에 따라서는 기본적으로 칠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오 퍼센트, 팔십 세 미만 사 퍼센트, 팔십 세 이상 삼 퍼센트입니다. 삼, 사, 오 퍼센트를 적용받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신연금형으로 수령받는 경우에는 오십오 세 이후에 종신연금으로 수령받는 경우에는 나이에 관계없이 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둘 중에 충돌이 났을 때 두 개가 다 적용이 됐을 때는 작은 쪽을 적용해요. 작은 쪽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만약에 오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사 퍼센트 종신연금으로 받는 계약은 사 퍼센트만 내면 되는 거고, 삼 퍼센트를 내는 팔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삼 퍼센트가 적으니까 삼 퍼센트를 적용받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틀리게 내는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그런 부분을 고르시면 되겠고요. 퇴직소득을 연금, 어, 수령하는 경우에 우리가 퇴직소득을 받을 때 기본적으로 퇴직소득세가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기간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한 십오 퍼센트 내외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할인해 줍니다. 예, 퇴직소득을 연금으로 받은 경우에는 원천징수 우리가 원래는 백이라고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할인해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금으로 받는 게 좋지만 물론 일시, 일시금으로 돈이 필요하신 분은 어쩔 수 없겠지만, 어, 일시금으로 돈이 필요한, 목돈으로 돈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에는 퇴직소득세도 절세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고객들하고 상담하실 때 그런 부분들이 좋은 어떤 컨설팅 포인트가 되겠죠. 비과세 종합저축에 대한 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장애인인 경우에 대해서 또는 유공자에 대해서는 한 명당 오천만 원 한도까지 우리가 비과세 혜택을 주어주고 있다. 이것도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인데요. 아마 이 부분은 아마 이제 내년 상반기에, 우리 올해죠. 올해 상반기에 아마 개정이 돼서 계속해서 아마 비과세 종합저축을 유지해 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도가 바뀌기 전까지는 비과세 종합저축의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상 또는 장애인 유공자인 경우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 오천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금보험하고 연금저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은 용어가 헷갈려요. 영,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부터 연금보험은 보험이 아니고 연금저축은, 어, 세액 받는 부분이 아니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저축이고 거꾸로 연금저축이라고 하는 것은 연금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보험회사에서만 가입이 가능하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혜택은 없어요. 그런데 연금보험이니까 저축성 보험이니까 십 년 이상 유지하게 되면은 비과세 혜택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당연히 연금소득이니까 나는 이자를 받는 개념이니까 소득은 이자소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연금저축, 아까 연금저축 계좌, 연금저축, 뭐 퇴직계좌, 연금계좌 세액공제에서 말하는 연금저축은 <coughs> 죄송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납입 시에 충족을 하게 되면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삼에서 오 퍼센트 지방소득세를 별도로 해서 삼에서 오 퍼센트까지 우대해서 소-, 소득을 받을 수 있는데 그때 소득은 뭐라고요? 연금소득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영, 여기서 말하는 연금보험은 저축이다. 연금저축이 우리가 말하는 연금저축 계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연금소득이 된다라는 부분이 좋은 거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빨간 거 마지막에 있는 이자소득과 연금소득을 바꿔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옵니다. 연금보험의 소득은 연금소득이다. 우리가 얼핏 보면 맞잖아요. 근데 연금보험은 뭐라고요? 저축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소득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항상 저는 이렇게 비교하는 문제에서는 한쪽만을 좀 보시라고 얘기합니다. 한쪽을 잘 이해하시면 나머지는 상대적인 개념에서 반대 개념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종합소득금액 계산하는 거 우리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우리 앞에서 금융과 금융소득과 소득할 때 얘기했습니다. 그죠? 그때 이제 종합소득을 산출하는 기준이 있는데 여기서도 우리가 연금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기타소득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이제 필요경비를 빼는 게 있고 근로소득 공제나 연금소득 공제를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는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위에 두 가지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바꿔서 내는 경우죠. 연금소득은 총 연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뺀다. 사업소득은 사업수익 금액에서 예, 사업소득 공제를 뺀다. 이게 틀린 지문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 필요경비는 사업소득에서 빼고 연금소득 공제는 연금소득에서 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금융재산 상속공제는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금융재산에 대해서는, 금융소득에 대해서는 이천만 원까지, 그죠? 일억 원 이하일 때 이천만 원까지는, 이천만 원까지는 전액 공제하고, 일억 이천만 원이 초과되는 경우에는 이천만 원까지 공제하고, 일억 원이 초과하는 경우에는 순금융재산, 금융재산 총액의 이십 퍼센트를 곱해서 이억 원 한도로 보상한다. 이십 퍼센트 곱하는 것도 시험에 나오고 이억 원 한도도 시험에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금융소득이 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예, 상속, 금융재산이 일억 원을 초과하는 상속에 대해서는 어, 순금융재산의 이십 퍼센트를 우리가 계산을 해주고 이억 원 한도까지는 공제를 해준다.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이천만 원이 중요하고요. 막 팔천만 원 이래놓고서 이십 퍼센트 계산하는 거 아니겠죠? 일억 원 이하까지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십, 이천만 원을 공제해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질 과세 원칙에 따라서 누가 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보험금을 내는 사람에 따라서 우리가 보험금이 과세되는 거 기억 아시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실질 납입자, 보험금 수익자가 누군가에 따라서 과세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부모들이, 부모들이 피보험자입니다. 부모님들이 피보험자고 돈을 누가 내느냐 이거예요. 돈을 누가 내느냐. 돈을 내가 내면, 내가 내면은 내가 내고 내가 돈을 받아요. 그러면 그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예, 과세 대상이 아니죠. 근데 만약에 부모님들이 내주시면, 아, 때로는 상속재산이 되고 또 때로는 어떨 때는 증, 증여재산이 되겠죠. 그죠? 만약에 엄마를 피보험자로 했는데 아버지가 돈을 내줬어요. 근데 엄마가 돌아가시면, 예, 아버지가 나한테 주는 돈이 되는 개념이 되니까 증여세가 되는 거고, 그죠? 만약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아버지가 돈을 다 냈다 그러면 상속재산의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상속세가 과세되고 상속세가 과세되고 과세 안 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속재산으로 보는 보험금은 그만큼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율이라는 거예요. 내가 낸, 예, 보험료만큼만은 면제를 해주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할 때 보시면, 자, 아버지가 긴보험 사망보험금이 오천만 원인데 아버지가 육백만 원을 내셨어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인데 전체 보험료가 천만 원인데 육백만 원이면 육십 퍼센트를 냈잖아요. 그럼 상속재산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예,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천만 원에 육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이 육오 삼십, 삼천만 원이 상속 재산이 되는 거죠. 나머지 이천만 원에 대해서는 예, 과세가 되지 않는 재산이죠. 왜? 내가 낸 거니까. 내가 낸 보험료에 대한, 어, 보험금이기 때문에 면제를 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증여세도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개념이 나하고 부모하고 증여하는 개념에서 우리가 똑같이 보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 늘어난 게 있어요. 본인 본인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피보험자가 부모예요. 부모여고 또는 본인이에요. 근데 본인이 본인의, 본인을 피보험자로 해서 본인을 수익자로 한 자기계약인 경우에 예를 들어서 근데 부모님이 다 돈을 내주셨어요. 누가 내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러면 누가 내는 거예요? 예, 부모님이 내줬으니까 증여세가 과세되는 겁니다. 그죠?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내고 내가 받는 거에 대해서는 과세가 안 되는데 내가 내지 않은 부분, 부모님이 내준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낸 거예요? 누가 낸 거라고 똑같다는 거예요? 예, 부모님이 내주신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과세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증여재산으로 보는 재산은 비율인 거예요. 비율. 그죠? 만약에 타인으로부터 증여받은 것은 타인이 내준 보험료만큼은 아닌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수익자로 했는데 다 돈을 누가 냈어요? 부모가 냈을 경우에는 다 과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계산 한번 보시면은 증여재산으로 보는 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납입보험료가 오천만 원인데, 그죠? 오천만 원인데 우리가 납입한 보험료가 삼천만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데 김생명 씨가 납입한 보험료가 이천만 원입니다. 그렇죠? 근데 보험금이 일억 원이었어요. 그러면 얼마를, 얼마를 낸 거예요? 얼마를 그 내가 낸 겁니까? 이천만 원에 대해서 냈으니까, 그죠? 기본, 기본적으로 증여재산으로 계산하는 부분이 그 아버지, 아버지가 그 아버지가 김보험 씨니까 김보험 씨가 낸 돈이 삼천만 원이니까 삼천만 원에, 그죠? 삼천만 원이 전체 오천만 원 중에 삼천만 원은 누가 낸 거예요? 예, 아버님이 낸 거잖아요. 그죠? 아버님이 낸 거니까, 예, 이거는 삼천만 원이니까 몇 프로가 되는 거예요? 오천만 원이 삼천만 원이니까 마찬가지로 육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일억 원의 육십 퍼센트인 육천만 원이 증여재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총 납입 보험료 중에서 팔천만 원 중에서 아들이 육천만 원을 냈고 아버지가 이천만 원을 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증여받은 재산으로 보는 거, 아버지로부터 증여받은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억 원인데 팔분의 이죠. 팔분의 이. 이번엔 계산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낸 돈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팔분의 이, 이니까 예를 들어 사분의 일이니까 이천오백만 원인데 그 중에서 증여, 증여를 받은 거니까 아버지가 낸 거는 이미 보험료로 낸 거니까 그 보험료를 낸 부분을 빼고 오백만 원만 내가 증여받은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여재산 가액 합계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전에 얼마를 냈, 얼마를 아버지가 냈습니까? 이천만 원을 내고 내가 오백만 원을 받았으니까 이천오백만 원이 증여재산 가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일억 원 중에서 아버지가 낸 어, 보험료가 실제로는 아버지가 이천만 원을 냈으니까 나머지를 낸 부분에 대해서 그 차액이 생기는 부분이 어, 증여재산 가액이 되는 거고, 그래서 증여재산 가액은 아버지로부터 증여받은 재산 이천만 원하고 그 다음에 오백만 원, 보험으로부터 받은 오백만 원이 합쳐져서 이천오백만 원이 증여재산 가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다뤄져야 되는 문제들은 우리가 보험료 납입 시, 보험금 수령 시, 그죠? 여러분들 모집인에서 봤던 것처럼 예, 보장성 보험료나 연금계좌 세액공제, 그 다음에 연금, 어, 연금소득에 대한 분리과세 또는 비과세 원칙, 그죠? 비과세를 적용하는 보험차익의 비과세, 그 다음에 상속재산, 증여재산으로 보는 문제들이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변액보험과 기타 세금, 금융소득에 대한 세금, 보험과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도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